퇴직했지만 내 용돈은 하루 5천 원. 62세 김 과장의 씁쓸한 현실. 퇴직하면 마음이 좀 편해지겠지. 이 말 정말 수십 번은 들었어요. 일터에서의 긴장감도 후배들 눈치도 성과 압박도 이제는 모두 끝났다고 스스로 다독이죠. 그런데 막상 그날이 오고 나면 편하다는 감정보다 막막하다는 감정이 먼저 밀려옵니다. 아침 9시에 울리던 출근 알람 대신 이제는 통장 잔액 알림이 더 크게 울리는 거예요. 이 글을 읽고 계신 분들 중에도 이미 퇴직을 하셨거나 곧 그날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저도 그런 사람 중 하나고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은퇴 이후에도 진짜 준비해야 하는 건 바로 생활 그 자체라는 것을요. 1. 하루 5천 원으로 살아가는 은퇴자의 현실. 내가 김 과장 때만 해도 말이야. 이런 얘기 우리도 이제 입에 붙었죠. 그런데 지금 62세가 된 김 과장님은 하루 용돈 5천 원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젊을 땐 사우나도 친구들 만남도 점심 외식도 아무렇지 않았는데 지금은 편의점 삼각김밥 하나에도 한참을 망설이게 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그분의 말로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연금은 매달 80만 원 정도 나와. 근데 그걸로는 생활비도 빠듯하지. 아내가 가게 관리하니까 내 손에 쥐어지는 건 하루에 5천 원이야. 그 5천 원 안에서 커피를 마실지, 버스를 탈지, 아니면 그냥 집에 있을지를 매일 고민해야 합니다. 퇴직 전 월급은 400만 원 넘게 받았는데 지금은 하루 단돈 5천 원. 이게 우리 대부분이 겪게 될 현실입니다. 2. 은퇴 후에도 돈은 계속 나간다. 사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회사를 그만두는 순간 지출은 줄어들 줄 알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오히려 소득은 줄고 지출은 그대로거나 더 늘어나기까지 합니다. 건강검진, 병원비, 약값, 명절, 경조사비, 손주 용돈, 자녀 지원, 노후 취미나 교양활동. 이 모든 게 연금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한 이유가 되죠. 그리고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듣기에는 든든하지만 실제 수령해보면 생각보다 적습니다. 연금 3층 구조? 그건 제대로 준비했을 때 얘기예요. 대부분은 국민연금이 거의 전부입니다. 그것도 제대로 된 납입 이력이 없으면 4,070만 원 사이에서 끝납니다. 3. 진짜 공감 가는 사례 3가지. 사례 1. 퇴직 후가 더 바쁜데 돈은 더 모자라요. 65세 최 선생님. 최 선생님은 중학교 교사로 퇴직했습니다. 연금도 나쁘지 않게 나오는 편이죠. 그런데 퇴직 후가 더 바쁘다고 해요. 부모님 병원 모시고 다니지, 손주 어린이집도 데리러 가야지. 일할 땐 바빴지만 월급이 있었잖아. 지금은 더 바쁜데 월급은 없어요. 시간은 많은데 쓸 수 있는 돈은 점점 줄어들고요.
퇴직하고 가족을 더 돌보게 되지만 그걸 감당할 경제적 여유는 별도로 챙겨야 한다는 걸 절실히 느끼셨다고 해요. 사례 2. 남편 퇴직 이후 생활 패턴이 다 무너졌어요. 58세 박 여사님. 박 여사님의 남편은 작년에 60세로 정년 퇴직했습니다. 퇴직 후 가장 먼저 무너진 건 생활 패턴이었다고 해요. 남편이 집에 있으니까 아침부터 TV 보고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하루 세 끼도 꼬박꼬박 차려줘야 하고요. 예전엔 남편이 나가니까 나도 내 삶이 있었는데 지금은 내 생활이 다 없어졌어요. 결국 박 여사님은 남편 몰래 동네 커뮤니티 센터에서 은퇴 부부 생활 교육 프로그램을 듣기 시작했어요. 그게 살 길이라는 걸 알게 되셨대요. 경제적 준비만큼 관계와 생활 리듬에 대한 준비도 절실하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사례 3. 나중이 아니라 지금 준비했어야 했어요. 60세 이 부장님. 이 부장님은 퇴직 1년 전부터 하루에 10,000원씩만 저금하셨대요. 퇴직 직후 모아둔 돈이 365만 원이었죠. 그걸 가지고 퇴직 후 6개월을 아주 절약하며 지냈다고 해요. 뭔가라도 해놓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퇴직하고 나면 새로운 일이 없다는 게 진짜 체감되거든요. 그런데 퇴직 1년 전에 시작한 건 너무 늦었어요. 40대 때부터 조금씩 준비했더라면 지금 훨씬 여유 있었을 거예요. 그분은 지금은 중장년 대상 재무 컨설팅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어요. 자기 경험을 바탕으로 은퇴는 준비한 만큼만 편하다고 말하죠. 4. 그렇다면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생활비 기준 재설정. 지금의 생활비를 그대로 가져가면 안 됩니다. 은퇴 후에는 월 지출 200만 원이 가능할지 150만 원으로 줄여야 할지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는 게 좋아요. 적어도 55세 이후에는 생활비 구조를 점검하고 실전처럼 살아보기를 추천해요. 부부의 은퇴 생활 역할 분담. 은퇴 후 갈등은 대부분 역할 충돌에서 옵니다. 밥 차리는 일, 집안일, 개인 시간 확보 등 은퇴 후의 생활 규칙을 함께 논의하고 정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소득의 끈을 놓지 않기. 적은 돈이라도 은퇴 후 소득원을 하나 만들어두는 게 좋습니다. 온라인 판매, 지역 강의, 중고거래, 취미 기반 부업 등 다양한 형태가 있어요. 자존감을 지키고 소비에 대한 자유도 생기죠. 건강은 가장 확실한 자산. 아플수록 돈은 더 많이 듭니다. 걷기, 식단, 체중 관리, 정기 검진. 이것만 잘해도 돈 드는 병 절반은 줄일 수 있어요. 5. 마치며 퇴직은 끝이 아니라 삶의 또 다른 시작. 지금 이 글을 읽는 당신, 혹시 김 과장님처럼 하루 5,000원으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혹은 퇴직을 앞두고 막막한 마음을 품고 있진 않으신가요? 누구나 은퇴는 처음입니다. 그렇기에 막연함도 불안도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 현실을 직시하고 조금씩 준비해 나가면 퇴직 이후의 삶도 충분히 품격 있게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삶의 속도가 달라졌다고 해서 가치가 줄어드는 건 아니니까요. 지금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하루 10,000원 저금, 하루 30분 걷기, 부부 대화 10분. 그 사소한 변화가 우리의 노후를 지탱하는 큰 힘이 되어줄 겁니다. 은퇴 후 진짜 자산은 돈이 아니라 건강이다. 돈은 없으면 줄이면 되지만 건강은 잃으면 끝이에요. 김 과장님처럼 하루 용돈 5,000원으로 살아가는 분들도 가장 두려운 건 의료비입니다. 실제로 은퇴 이후 60대 이상 가구의 가장 큰 지출 항목은 식비 다음으로 의료비예요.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65세 이상 고령자가 사용하는 평균 연간 의료비는 약 200만 원 이상, 이중 만성질환을 앓고 있으면 연간 30만 500만 원 이상도 나옵니다. 과학적 근거 1. 65세 이후 의료비는 가파르게 증가. 2019년 기준 65세 이상 인구는 전체 인구의 15%에 불과했지만 전체 의료비의 40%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또한 70세 이상에서는 병원 방문 횟수가 연간 평균 17.6회에 달해요. 즉, 나이가 들수록 병원은 일상이 된다는 뜻이죠. 예방의학에서 말하는 비용 대비 효율성 1위는 걷기. 의사들이 가장 자주 하는 말 중 하나가 있어요. 하루 30분 걷기만 잘해도 약값 반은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미국 질병예방센터 CDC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30분 걷기만 해도 심혈관 질환 위험을 30% 이상 줄일 수 있고 제2형 당뇨병 발병 위험도 50%까지 감소합니다. 또한 치매 예방, 우울감 개선, 불면증 완화 등에도 효과적이라는 결과들이 있어요. 실제 적용법 은퇴자 맞춤 일일 건강 루틴 제안. 시간 대활동 설명. 아침 8시 30분 걷기 근처 공원이나 동네 한 바퀴, 공복 유산소로 혈당 조절. 점심 이후 계단 오르기 오스트레칭 고정된 루틴으로 심폐기능 유지. 저녁 7시 따뜻한 물로 족욕 명상 10분 혈액순환 정신 안정. 이 루틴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약값과 병원비에서 연간 100만 원 이상을 아낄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건강은 관계까지 지킨다. 이건 많은 분들이 간과하지만 정말 중요한 포인트야. 은퇴 이후엔 인간관계가 줄어들고 외로움과 고립감이 커지기 쉬운데 이때 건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더 빠르게 관계가 단절돼. 하버드대 75년 추적 연구에서도 밝혀졌는데 노후의 행복을 결정짓는 가장 강력한 변수는 인간관계이며 건강한 사람일수록 더 오랜 기간 타인과 연결되어 있다고 해.
다르게 말하면 건강 인간관계 유지비인 셈이야. 정기적으로 동네 걷기 모임, 실버 요가 클래스, 지역 커뮤니티 활동 같은 걸 꾸준히 하는 분들은 우울증 발병률도 낮고 치매 발병률도 25% 이상 낮은 걸로 나타났어. 그럼 지금부터 뭘 해야 할까? 내 몸의 약점부터 파악하자. 건강검진 데이터를 모아 분석해보자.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 체중 추이 등을 엑셀로 정리해도 좋아. 연 1회 정기검진은 최소한 그 결과에 따라 중점 관리 영역을 정하자. 약보다 습관을 바꾸자. 매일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혈관 건강이 개선돼. 식사는 정제 탄수화물 줄이고 단백질은 충분히, 특히 계란, 두유, 콩은 은퇴 후 단백질 섭취에 딱 좋아. 건강 습관 통장을 만들어라. 하루 한 번 건강을 위한 행동을 하면 1,000원씩 저금하는 습관 통장을 만들어 보자. 이에 걷기 1회 1,000원, 야채 한 접시 먹기 1,000원, 스트레칭 15분 1,000원. 한 달이면 3만원, 1년이면 36만원. 그걸로 여행을 가도 되고 건강검진을 받아도 돼. 마무리하며 은퇴는 끝이 아니라 몸과 함께 살아가는 삶의 시작. 돈도 중요하지만 몸이 망가지면 아무것도 의미 없어. 아플 자유조차 없는 시대, 그게 은퇴 이후 현실이야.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내 몸 하나만 잘 관리해도 내 노후는 훨씬 자유로워질 수 있어. 지금 이 순간부터 돈이 아니라 건강을 자산처럼 모아가자. 김 과장님의 하루 5천 원도 내일 더 건강한 몸을 위한 투자라면 충분히 의미 있는 돈이 될 수 있으니까.